지금
누가
내려갔네 지금.
하지 마세요!
아, 안녕하세요.
저리 가요! 범인아 먼저.
여기 맞아요?
범인아 먼저.
아, 미는 거구나.
먼저.
어, 여기 왜 이렇게 커?
아니 씨.
이거라네. 이쪽이지?
미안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빰빰.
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, 여기?
아니야? 어디야? 이쪽이지?
이쪽이야?
아, 문에서
밑에 있을 것 같은데?
내가 가운데 가면 안 돼.
아, 아, 니네 집에서 갑자기 고마워. 손잡고 자, 손잡고.
손잡고 가, 둘이.
아이고 깜짝이야.
열로 가, 앞으로 가야 돼?
앞으로 가는 걸걸? 이제 갑자기 딱 여기서 나온다. 되게 많다. 여기서 나온다. 여기서 나온다. 여기서 나온다. 여기서 나온다.
먼저 할게.
뒤에, 뒤에, 뒤에.
어, 미안.
전화하지 마!
여기, 여기. 진정해. 태경이 진정해.
열릴 것 같단 말이야, 여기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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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빨리 가자, 태경아. 빨리 끝내지, 빨리 끝내지. 야, 뒤에서 갑자기? 뒤에서 갑자기야? 무슨 같아?
아, 무서워.
문에서 딱 나와 이제.
잠깐만.
졸졸 따라와 이제.
여기 있을 것 같은데?
저기 저기 저기. 딱 봐도 사람 있단 말이야. 보면 사람 있어.
있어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. 있단 말이에요.
빨리 빨리
야, 너 귀 막아, 귀 막아.
미친 거 아니야? 빨리 빨리 진짜. 이태원 때문에 있어. 이태원 있다. 맞추면 되겠어.
호민아 먼저. 고마워.
아우. 선생님.
아, 없네. 그럼 여, 그럼 여기는 없다는 뜻인 건데.
어디 있어?
없어?
있어.
얘네 뭐 하는 거야?
태경이 귀여운 척하네 진짜. 나온다 이제. 갑툭튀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없네. 사람이야 진짜.
없네 아. 불 켜면 안 되죠.
음, 되겠네. 아, 문쾅? 문쾅?
잠시만 저기에 뭐가 있어!
문쾅?
저기 뭐가 있어!
야!
안녕하세요. 아! 누구야?
어, 문쾅, 문쾅. 문쾅밖에 없어.
선생님 목 아파요.
샌디 가만 있어. 계세요.
이걸 키면 안 되지.
엄청 오래 걸리지.
한 번 더. 눈 떠, 목 빼, 약해.
가자. 안녕히 계세요.
이리 와.
아니야.
이쪽 이쪽.
끝났다. 끝난 거지.
응?
아니 몰라.
땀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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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 닦아. 리액션.
아니 진짜 이거 안
어? 멋졌어. 집이 어디야?
야,
자, 담력훈련 하기 전 소감을 짧게 얘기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미칠 것 같고요. 죽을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
재밌을 것 같나요?
네, 재밌을 것 같아요.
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될 겁니다.
아, 죽을 것 같아요.
자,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시작!
화이팅! 안녕하세요.
왜 울면서 와? 오늘 체험 어땠어요? 어땠어요, 체험? 어? <laughs> 괜찮은 거 맞아요? 담력훈련 어땠어요?
이제 태결대에서 재밌었어요.
너무 힘들었어요.
이 친구가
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데요.
물, 물 먹어.
네.
땀 닦고.
아이고, 어디가 그렇게 무서웠어요?
다요. 그냥 다 무서워요.
다 무서워요. 다시 하라고 하면 또 할 수 있어요?
아니야.
오늘 체험 어땠어요?
진짜 제가 엄청 무서워. 아 원래 진짜 제가 원래 진짜 무서움, 제가 원래 무서움이 없어가지고 기대를 안 했거든요.
별거 아니었어요. 별거
근데 너무 무서워요.
너무 무서워. 어디가 제일 무서워요?
아니, 그 있잖아요. 그 뭐냐, 그 나의 서클 있죠. 거기서 엄청 놀래키고 그 다음에 사 학년 사 반으로 걸어갈 때 그때가 제일 무서웠어요.
저는 문 뒤에.
맞아요, 맞아요. 막 문 쾅.
아, 깜짝이야. 아,
되게 당당하게 들어온 것 같은데 되게 무서워하네.
아 제가 제가 사실 강철부대 그런 거 다 다 허세고요. 진짜 살려주세요.
고생했어요.
고생했어.
재밌었어요. <laughs> 체험 어땠어요?
네, 너무 재밌었어요.
안 무서웠어요?
안 무서웠어요. 네, 안 무서웠어요.
안 무서웠어요. 하나도.
소리 엄청 지르는 것 같던데?
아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아니.
이 사람, 이 사람 아니에요?
처음에 그랬어요.
어디가 제일 무서웠어요?
저희 그 나의 서클.
나의 서클이 네, 위에서 갑자기 나올 때가.
위에서 갑자기. 네네네. 눈, 눈에 다 왔어.
저 과학실에서 저 발, 저 누, 누가 제
아, 저도 과학실이요. 저도 나의 서클이요. 과학실이요.
어?
나의 서클이요.
나의 서클에 무슨 귀신?
그 나의 서클에서 발목 잡는. 발목 안 좋아. 나 내 발목 잡았다고.
기억을 잃었어요?
그 아니 그 인형 내려오는 게 여기 여기 잡았는데. 너가 나게 때려.
한 번 더 하라고 하면 또 할 수 있어요?
네. 아니요? 미쳤어.
같이 한번 가볼까요? 다시?
아니요. 네. 아, 너.
고생했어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 오늘 체험 어땠어요?
엄마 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엄마가 어디서 제일 보고 싶었어요?
아,
그냥 다 보고 싶어요.
이런 이런 부분에서
가기 전부터 보고 싶었어요.
안녕. 수고했어.
안녕. 아, 저 인형이 진짜 무서웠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수고했어.
저, 저 물소리가 너무 무서워.
눈 아래를.
눈 아래? 아, 눈에 들어갈까 봐 무서워서.
연습 이렇게 안 했어. 난
오, 팬다. 진짜 제대로.
이게 뭐, 이게 뭐야?
김현 선생님. 우와.
어우,
진짜 리얼하다.
선생님 그렇게 해놓고.
이야.
할 거야, 자기.
왕자님?
한덕재 선생님.
나, 나의 영어쌤이 진짜 무서운데.
음. <laughs>